에게 이 세상은 하루하루가 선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만나는 밝은 햇빛이며 새소리, 맑은 바람이 우선 선물입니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환히 내다뵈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 너에게 편지를 쓴다.
문득 푸르른 산 하나 마주했다면 그것도 선물이고, 서럽게 서럽게 뱀꼬리를 흔들며 사라지는 강물을 보았다면 그 또한 선물입니다.
횡기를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와선 총총히 우표를 사고 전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한낮에 햇살받아 손바닥 뒤집는 잎사귀 넓은 키 큰 나무들도 선물이고, 길가에 돌 밑에 깔린 이름 없어 가여운 풀꽃들 하나하나도 선물입니다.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나부끼어 더욱더 의지 삼고 피어 헝클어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분도 한 망울 연연한 진홍빛 양귀비 꽃인지도 모른다.
무엇보다도 먼저 이 지구가 나에게 가장 큰 선물이고, 지구에 와서 만난 당신, 당신이 우선적으로 가장 좋으신 선물입니다.
지구의 날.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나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저녁 하늘에 붉은 노을이 번진다 해도 부디 마음 아파하거나 너무 섭하게 생각지 마셔요.
그리운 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
나도 또한 이제는 당신에게.
나도 또한 이제는 당신에게.
나도 또한 이제는 당신에게. 좋은 선물이었으면 합니다.
좋은 선물이었으면 합니다.